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분단국 통일 사례를 통해 본 우리 한반도 통일에 있어서의 시사점, 교훈을 살펴보는 내용을 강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나라든지 나라가 강하거나 또 나라의 통합이 잘 되어진다면 하나의 통일된 국가로 이렇게 번창할 수 있지만, 나라가 약해서 외부의 힘에 의해서 분단이 되거나 아니면 나라 내부에 막 권력 투쟁이나 분열이 일어나서 또 분단이 되기도 하고, 어떻게 됐든 역사적으로 보면 분단이 되었다가 통일되었다가 이렇게 국가가 형성되어 오고 있습니다. 뭐 우리의 경우에도 보면 우리의 역사의 과거 역사에 고구려, 신라, 백제가 통일 신라 시대로 통일 국가가 있다가 그 뒤에 또 분열이 되죠. 후삼국에 의해서 분열되었다가 고려로 통일이 됩니다. 그리고 고려 왕조가 끝나서 조선 왕조로 이렇게 해서 단일 통일 국가로 오랜 역사를 지켜왔지만 일제 강점기를 거쳐서 2차 대전 이후에 일본이 패망을 하고 전성 국가들이 우리 한반도를 전후 처리하는 과정에 있어서 북쪽은 이제 소련이 진주에서 소련 군정을 하고, 또 우리 남쪽은 미국이 미군정으로 이렇게 분단이 되어 있다가 6.25 전쟁을 거치면서 분단이 고착화되는 이런 분단 국가로 되어 있습니다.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뭐 다른 나라의 경우에도 역사적 배경은 다르지만 분단된 국가들이 꽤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대로 과거에 지금은 뭐 통일이 되었지만 베트남이나 예멘, 또 독일, 중국과 대만은 아직도 분단이지만 나름대로 또 통일을 위해서 정책은 뭐 중국의 정책이나 대만의 정책은 다르지만 원차이나라에서 통일되기를 하나의 나라로 통일해야 됐다는 그런 정책을 계속 발표하고 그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경우에도 뭐 대한민국도 그렇고 북한도 그렇고 통일해야 되겠다 하는 입장은 변함없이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많은 나라들 중에 3개국은 이미 통일이 되었고 우리와 중국과 대만은 분단된 상태로 있습니다. 1989년 11월 달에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기 전에 한 2주 전쯤 됐을 겁니다. 2, 3주 전쯤, 2주 전쯤인가. 독일의 통일의 기초 기반을 정책적으로 갖추었다는 그 동방정책을 구현했던 브란트 수상이 한국에 온 적이 있었습니다. 그 브란트 수상이 얘기하기를 독일은 통일하기가 힘들다. 왜냐하면 독일의 경우에는 2차 대전 이후에 전성국가인 소련과 미국과 그리고 영국, 프랑스가 독일 민족을 어떻게든 이거 약화시켜야 되기 때문에 분단을 시켜놓고, 그리고 4대 강국의 동의가 없이는, 합의가 없이는 통일할 수 없다고 이렇게 국제법적으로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지만, 남북한은 2차 대전의 전범국가도 아니고 전후천이하는 과정에 있어서 불가피하게 분단이 되었고 또 6.25 전쟁으로 고착이 되었지만, 국제사회에서 남북한이 분단돼야 될 하등의 국제법적 구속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독일보다는 한국이 더 빨리 통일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갔었는데, 그 이후에 한 2, 3주 뒤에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고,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고 난 다음에 한 329년 독일이 통일되었습니다. <laughs> 브란트 수상조차도 독일이 먼저 통일되지 않을 것이라고 했지만 오히려 독일이 먼저 통일되고, 독일의 통일이 1990년도에 되었는데 지금 벌써 30년이 지나지 않습니까? 아직도 우리는 분단 국가로 남아있고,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는 서로 대결 구도로 남아있는 참 우리 민족의 역사로 보면 참 슬프고도 그런 참 아쉬운 이런 상태로 우리가 계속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5개 국가 중에 특별히 한 3개 국가의 통일의 과정, 그로부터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시사점 교훈이 무엇인지 그런 이야기를 하고, 비록 또 통일이 되지 않았지만 중국과 대만의 관계는 어떠한 정책들을 사용하고 있는지 그런 것을 종합적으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대부분 이제 보시면 큰 통일의 유형적인 측면에서 보면 베트남의 경우에는 냉전시대 때는 북베트남 월맹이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남쪽은 우리가 월남이라고 이렇게 했고, 그러니까 베트남의 경우에는 1975년에 통일되었습니다만은 공산주의, 사회주의 이념을 가진 북베트남 월맹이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질서를 갖고 운영되었던 월남, 남베트남을 무력 통일로 해서 공산화 통일을 시킨 하나의 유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예멘은 그 아라비아 반도 가장 밑 끝단에 있는데 북예멘과 남예멘으로 이렇게 분리가 되었었습니다. 뭐 정치 이념으로 보면 둘 다 기본적으로 종교적으로 이슬람 종교 정책 기조를 갖고 있지만 남예멘이 거기는 사회주의 체제였습니다. 소련의 지원을 받은 남예멘이. 그리고 북예멘은 좀 자유주의랄까, 뭐 시장경제 질서의 어떤 형태로 남북을 그렇게 갈라졌는데, 예멘은 기본적으로 양 나라의 정상들이 만나서 합의를 해가지고 통일헌법을 만들어서 합의 통일한 그런 케이스였는데, 합의 통일하고 나서 내부적으로 통일된 이후에 여러 가지 갈등이 오히려 더 많이 증폭이 됐습니다. 통일이 되면 사회가 통합이 되고 정치적으로 안정이 되고 이렇게 통일국가가 지속적으로 이제 하나의 국가로 지속될 수 있는데, 예멘의 경우는 그렇지 못했기 때문에 또다시 분리를 하게 됩니다. 특히 이제 남예멘이 분리를 선언해서 분리를 하다가 당시에 힘이라 할까, 뭐 경제력이랄까 이런 데서 좀 더 힘이 센 북예멘이 남예멘을 무력으로 통일하는 그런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합의 통일로 시작해서 다음에 무력 통일로 하는 그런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독일의 경우에는 우리가 보통 이제 독일의 이야기를 하면은 서독이 동독을 흡수 통일했다. 우리 국내에서는 주로 많이 그렇게 알려져 있지만 구체적인 내용을 보면 기본적으로 동독 주민들이 동독 공산정권, 독재 정권에 대해서 항거를 하고 그러한 뭐라 할까, 민주시민혁명이랄까, 평화혁명을 통해서 동독의 공산 독재 정권에 대한 항거를 하면서 이것이 촉발되어 가지고 동독 주민들이 서독 체제와 통일을 해야 되겠다 하고 부르짖으면서 그런 상황 속에서 서독의 당시 콜 총리가 이걸 계기로 해서 우리가 통일을 해야 되겠다. 전격적으로 통일에 대한 드라이브를 걸고 그러면서 서독과 동독의 양 지도부들이 합의해서 통일을 이루어 갔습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 국내에서는 초기에 흡수 통일이라고 이야기했지만 과거에 동독 사람들은 무슨 소리냐, 흡수 통일이 아니다. 우리가 선택해서 한 통일이다. 그래서 일종의 합의 편입 통일이다. 합의해서 우리가 서독 체제로 편입된 그런 통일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중국과 대만은 지금 현재 뭐 통일 언제 될지는 알 수 없습니다. 중국, 대만은. 그러나 이제 원 차이나에서 중국 본토에서는 일국양제 방식으로 할 수 있다. 통일이 되더라도 뭐 예컨대 대만의 그 체제를 인정해 주겠다. 그 사례로 이제 홍콩이 1997년 중국으로 넘어와서 그동안에는 영국의 지배를 받다가 국제적으로 약속하기를 1997년에 중국 본토로 넘겨주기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넘겨주면서 홍콩은 적어도 한 50년간은 홍콩이 영국의 지배를 받으면서 했던 여러 가지 자유주의, 자유시민 체제, 그리고 민주주의 체제, 이걸 그대로 인정해 주겠다 하고 해서 일국양제 방식으로 그렇게 했습니다. 중국은 일국양제 방식을 주장하는 반면에 대만은 아니다. 자유민주주의와 이런 시장경제 체제로 통일해야 된다 하는 입장의 대립이 있습니다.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나라 나라마다 어떻게 통일이 되었고 또 그 통일되는 과정에 있어서 또 통일 이후의 결과에 대해서도 설명드리면서 우리에게 어떤 시사점이나 교훈이 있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